창세기 27장 30절부터 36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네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내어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삭이 이르되 네 아우가 와서 속여 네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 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전에 저희 그 반주했던 선생님이 집에 가서 어머니 집사님께 그랬대요. 목사님네 교회 어떻더냐 했더니 엄마, 교회가 작은데 있을 거 다 있어. 뭐 장로님도 계시고 권사님도 계시고 집사님도 계시고 권사님도 계시고 주일학교도 있고 다 있다고. 찬양팀까지 생겼습니다. 집사님. <laughs> 괜찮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대단한 것만은 아닐 거예요. 그렇죠? 오병이어만 있어도 하나님 앞에 큰 역사가 되는 것처럼 우리 찬양이 사람들의 마음도 물론 감동해야 되겠지만 먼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찬송과 또 우리 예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복 받고 싶으시죠?
아멘.
얼마큼 받고 싶으세요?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게 있어요. 복에 붙는 거 있어요. 30배, 60배, 100배의 복을 항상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자기의 믿음은 30배, 60배, 100배가 되는지를 먼저 보셔야 되는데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겨자씨만한 믿음 얘기하거든요. 겨자씨만한 믿음. 그러면 태산을 옮기려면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태산을 옮긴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겨자씨만한 믿음 가지고 뭘 하려고 그러느냐? 태산을 옮기려고 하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 그 겨자씨만한 믿음 갖고 뭐하냐? 복 받겠다는 거예요. 복 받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예수님의 십자가는 왜 무엇을 어떤 의미겠느냐를 물어보면 이제 답답해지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신 것은 30배, 60배, 100배 복을 주기 위해서 못 바꿔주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복을 구하되 우리가 구할 것은 복이 아니라 우리가 구할 것은 믿음이고요. 복은 믿음의 결과로 우리에게 허락되어지는 겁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삭은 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창세기 26장, 이 오늘 본문의 앞장을 보시면 26장 12절 13절에 보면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 복을 주심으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바란다고 해서 내게 허락되어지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럴 거면은 복이 다 돈 많은 사람 거게요? 권세 있는 사람 거게요? 아닙니다. 복은 하나님이 주셔야 우리가 얻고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럼 이삭이 어떻게 복을 받아서 거부가 되었는가? 성경을 보면 결국은 아버지 아브라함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삭이 목표에서 우리가 흔히 세상에서 배워왔던 긍정의 힘과 어떤 지식적인 능력과 관계의 힘으로 인해서 거부가 되어진 것이 아니라 창세기 26장 2절 5절 앞부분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네 아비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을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복은 이삭이 잘해서 받은 것도 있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살았더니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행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이 복을 받는 것은 여러분이 잘해서가 아니고 여러분의 부모님의 믿음의 세대가 잘해왔기 때문에 여러분이 누리는 것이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잘 되어야 되는 이유는, 또 여러분의 자녀들이 잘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내 자식이 아무리 실력이 있고 내 자식이 아무리 훌륭해진다 할지라도 부모의 믿음이 믿음 같지 않으면 복의 연결고리가 끊어지는 거예요. 단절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의 유산과 헌신의 유산과 말씀의 유산을 잘 받아서 믿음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1세대면 그 아브라함의 믿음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이삭의 축복이, 100배의 축복이 내 자녀에게 대물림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아브라함이 자랐으니까 이삭의 삶과 상관없이 복을 주느냐? 아니요. 이삭의 삶도 보면 믿음으로 살았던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배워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을 유전해 주는 것이 아니라, 복을 대물림하는 것이 아니라, 복을 상속받는 건 뭐? 믿음의 삶을 상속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믿음으로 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그 이삭도 이제 늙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눈이 흐려져서 자기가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가 다 된 줄 알고 에서를 부릅니다. 장자 에서를 불러서 내가 이제 너를 축복하기 원하니까 아빠가 그동안 좋아했던 별미를 한번 만들어 와라. 그럼 내가 그것을 먹고 너에게 마음껏 축복을 해주겠다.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이삭이 에서에게 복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얘기가 비밀이 아니라 밖에서 엄마 리브가가 들었단 말이에요. 이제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드라마가 시작이 되는데 리브가가 그러면 에서를 도와야 마땅하거든요. 그런데 리브가는 에서보다는 야곱을 더 사랑했어요. 근데 아빠는 이삭은 에서를 더욱 사랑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딱 갈라진 거예요. 그러니 아빠는 에서를 축복하기 원하고 리브가는 야곱이 복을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을 불러서 작전을 짜지요. 무슨 작전을 짭니까? 우리 거짓말로 에서의 축복을 가로채자는 얘기를 합니다. 야곱도 사실은 여기에 동요하기 때문에 동조해서 이제 사고를 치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 복은요, 우리에게 허락된, 각자에게 허락된 복이 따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 사람의 복을 우리가 아무리 간구한다고 해서 내 복이 되진 않아요. 물론 부모의 복이 자녀의 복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저 사람 A의 복이 B의 복은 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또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복이 있습니다. 내가 그 이상을 구해도 갖지 않을 수가 있고요. 내가 보다 적게 구해도 그 사람이 믿음이 합당하게 살면, 복이 합당하게 살면 자신의 복은 얻어내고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복은요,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모아서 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복은 오직 하나님의 것이며 허락하지 않으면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가능하면 우리의 삶이 복에 복을 더해주고 싶은 그런 믿음의 삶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의 비결은 뭡니까? 창세기 26장 5절에 보면 아까도 읽었지요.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워낙 믿음의 사람이어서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말씀하시면 가는 거고요. 독자 이삭이지만 가장 소중하게 아끼는데 생명처럼 귀중하게 여기는 거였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 아들을 번제로도 드릴 수 있을, 드리려고 했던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러니 복의 근원이 될 수밖에 없겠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을 아브라함의 믿음이라고 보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그 믿음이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을 수 있는 근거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요, 복을 받을 수 있는 근거인 믿음은 순종함으로 증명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는가 보시면 어떻게 증명해 볼 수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가 안 하는가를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에게 한번 여쭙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까?
하라는 것 하고 하지 말라는 것 안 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는 거예요. 뭐 기도의 시간이 몇 시간이다, 성경을 얼마큼 읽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 알면 그 하나 하는 만큼 이거 안 하면 안 되는 걸로 알아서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아브라함의 이 믿음은 결과적으로 이삭의 그 삶에 큰 복이 되었고, 이삭은 그 아버지부터 받은 믿음의 유산을 이제는 자녀들에게 또 아니 에서에게 주려고 유산으로 물려주려고 합니다. 축복을 받아봤으니까 얼마나 축복을 잘할 수 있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뭐라고 표현하냐면 성경은 마음껏 축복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할 수 있는, 자기가 경험한 것보다 더 큰 것을 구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이 그렇잖아요. 내 자식은 나보다 더 잘 되기를 원하지 나만큼 살기를 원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삭이 100배의 거부가 되고 엄청난 거부가 되는데 이삭이 에서에게 복을 빌어줄 때는 그 100배보다 더한 걸 빌어주지 않겠습니까? 에서는 별미를 위해 사냥을 떠났고 에서가 사냥을 떠난 사이에 리브가는 이삭이 좋아하는 음식을 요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여기다 털을 붙이고 아버지에게로 들어가 조금은 뻔뻔하게, 조금은 겁없이 아버지를 속이며 아버지의 마음껏 하시는 축복을 가로채고 있었습니다. 이삭은요, 야곱인지는 꿈에도 모르고 마음껏 축복했습니다. 26장 28절 29절에 보니까 이렇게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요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마음껏 할 수 있는 모든 축복을 쏟아 부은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의할 것이 뭐냐면, 축복은요, 자, 내가 줄 테니 가져가거라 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뢰하는 겁니다. 내 자식을 이렇게 의뢰하오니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의 삶이 합당하면 이렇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게 부모가 해줄 수 있는 축복, 유일한 축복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도 여러분에게 해주시는 축복은 그게 전부입니다. 거짓말하는 사람, 사기치는 사람에게 축복해준다고 해서 그 축복이 임하지 않아요. 지은 죄가 내가 기도해준다고 사해지지가 않는단 말입니다. 뭐 너의 죄를 사하노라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그 죄를 사합니까? 본인이 고백하지 않으면 죄가 없이 되지 않아요. 우린 다만 복음을 증거할 뿐입니다. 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복에 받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는 것이고, 그거에 대한 합당한 삶을 살아야 그 복이 기어코 자기의 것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앉아서 그냥 예배 드렸다고 해서 복 받는다라는 어떤 착각과 오해 속에서 여러분 벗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문제는 시작부터입니다. 시작부터 잘못됐죠. 여러분, 복을 거짓으로 받아낼 수 있습니까?
복을 사기쳐서 받아낼 수 있냐는 거예요. 이삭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죠. 까맣게 모르고 축복했다 그랬죠. 성경에 보면 과연 그 복을 주실 하나님도 몰랐을 거냐는 거죠. 하나님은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하나님은 아셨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축복 기도를 받았어요. 이렇게 복을 받았습니다. 이삭이 마음껏 축복했는데 그 다음부터 야곱의 인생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복을 받았는지. 자, 기도하고 나왔어요. 기도받고 나왔습니다. 이어서 에서가 들어왔지요. 에서가 들어왔더니 이삭이 떨며 고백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이냐? 넌 누구냐? 내가 아버지 장자 에서입니다. 조금 전에 그럼 네 동생이 와서 축복을 가로채 갔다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이 됩니까? 가로채갈 복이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러면 보세요. 왜 이삭은 그 뒤늦게 아들을 구별하지 못할 정도로 다 늙어갖고 복을 주냐는 거예요. 진작에 좀 나눠주지. 우리 부모님 제는 잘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가지고 계시면요, 자녀들 싸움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이 그 싸움을 해결할 수 있을 때 나누셔야 됩니다. 아멘? 근데 이걸 또 진작에 나눠주면 그 자기 대접 못 받는다고 많이 세상 사람들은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자녀에게 대접받게 하려면 하나님 앞에 쓰이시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시면 자녀들도 잘할 줄로 믿습니다. 보세요. 지금 사단, 왜 이런 사단이 났는가? 이삭이 눈이 멀어가지고 거의 희미하니까 자기 자식도 구분을 못해요. 왜요? 근데 너무 웃긴 게 에서는 털 사람이라 그러잖아요. 야곱은 뽀얗고. 근데 그걸 구분 못합니까? 그래놓고 한다는 얘기가 뭐예요? 털은 에서인데 목소리는 야곱의 음성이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어디 있어요. 더군다나 그 마지막에 자기 생의 모든 것을 다 걸어서 축복해야 될 그 시간에 분별 없이 그렇게 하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은 진작에 이런 걸 깔끔하게 마무리하시고 하나님의 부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난리가 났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에서는 분노하는 거예요. 아버지 돌아가시는 날에 저거 죽습니다. 그게 아버지 앞에서 할 얘기입니까? 아무리 화가 나도 아무리 분노가 나도 동생 죽이겠습니다 얘기를 할 만한 이야기냐고요. 근데 이게 뭐부터 시작이 됐어요? 이삭이 축복하려고 했을 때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자, 이삭이 축복하니까 지금 야곱의 집에 복이 임했습니까? 파탄이 났습니까? 지금 파탄이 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단을 조장한 리브가와 <laughs> 이삭의 관계는 어찌 됐을까요? 에서가 이 사실을 알았을 때 엄마에 대한 심정은 어땠을까요? 얼마나 큰 실수를 하고 있는 겁니까? 뭡니까? 욕심 때문에 그래요. 욕심 때문에. 물론 간절히 사모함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더 웃긴 건 뭐냐면 에서가 그럼 나를 위해서 더 빌어줄 복은 없습니까? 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삭도 웃기죠? 한 방울까지 다 짜가지고 누굴 축복한 거예요? 야곱을 에서인 줄 알고 축복한 거예요. 그러면 똑같은 아들인데 더군다나 연수 차이가 많이 나는 것도 아니고 쌍둥이잖아요.
여러분, 편애는요, 가족이 깨집니다. 이 편애가요, 근데 그대로 대물림 되죠? 야곱이 요셉을 편애했더니 어떤 이제 요셉 팔립니다. 여러분, 복을 빌어줬다고 해서 복 받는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이때부터 복 받은 날 야곱은 도망자가 돼서 길에서 노숙하는 자가 됩니다. 그리고 어디로 가요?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고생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인, 마음에 드는 여인을 만나서 결혼하라고 했는데 7년을 속았죠. 첫날 밤 치르고 나왔더니 자기가 사랑하는 라헬이 아니라 레아가 들어왔어요. 그랬더니 외삼촌이 그러죠. 나를 위해 7년을 더 일해라. 아니 7년 죽도록 일해가지고 라헬이랑 결혼하려고 했더니 레아랑 결혼시키고 다시 7년을 일해야 돼요. 그리고 양떼를 얻기 위해서 6년을 일해야 돼요. 몇 년을 일했습니까? 20년을 일했습니다. 여러분, 복 받아서 양을 얻은 거예요? 20년 고생해서 양을 얻은 거예요? 잘 계산은 이게 복입니까? 아니에요. 이걸 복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럼 야곱은 노년의 복을 받았습니까? 아, 양떼 많이 얻었다고 복이에요? 아니에요. 노년이 어떻게 돼요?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독자라고 여겼던 독자 라헬의 아들 요셉, 뭐 다른 레아의 아들도 있고 저 아들도 있었지만 자기가 가장 사랑했던 아들이 인신매매로 팔려가잖아요. 누구한테 버림받아서? 형들에게 버림받아가지고. 자기가 살아왔던 고통과 아픔이 그대로 요셉에게 갑니다. 아니, 요셉을 잃어버리고 나서 야곱이 잠이라도 한잠 편하게 잤겠냐는 거예요. 다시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이삭이 복을 빌어주었더니 그 복이 야곱에게 지금 임했습니까? 물론 결론적으로 복은 받아냅니다. 어떻게 받아내요? 얍복나루에서 씨름해갖고 허리뼈가 턱 부러져가지고 씨름해가지고 복을 받아요. 아, 이렇게 복을 받아낼 걸 뭘 그렇게 거짓말을 해가지고 복을 받아내겠다고 그렇게 애를 썼겠습니까? 그치요? 따라합시다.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우리의 계산으로 받아낼 수 있는 복, 우리의 어떤 하나님을 속일 수 있어서 은근히 내가 하나님 앞에 포장해서 드리는 것들 내 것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물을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고 기도도 마찬가지고 헌신과 축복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속여서는 절대로 받아낼 수가 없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버지는 거의 실신지경이고 형은 분노에 사로잡혔고 엄마는 민망하고 아들은 도망가고, 이게 뭡니까? 여러분의 삶에 이런 실패와 실수가 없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복은 빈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복에 합당한 삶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그 복은 에서가 받았어야 될 복이고요.
자기 복이 아니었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는 것이 힌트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저 사람 저러니까 나에게도 저런 복이 아니요. 저 사람과 다른 복이 내게 있을 수 있어요. 에서의 복이 아니면 야곱의 축복은 따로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왜 장자권을 사모하게 하셨을까요? 복을 주시고 충분히 사모하게 하셨으니까. 노숙에서 특별히 야곱이 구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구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늘문을 여시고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하는 것을 왜 보여주셨겠어요? 이것이 은혜이고 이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고자 하실 때는 우리가 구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복에 합당한 삶을 살게 되면 하나님이 하늘문을 여시고 여러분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욕심내지 마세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냈고 죄가 장성한 즉 이 파장이 나는 거예요. 이 사단이 난다고요. 남의 복을 탐하지 말고 우리에게 허락된 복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복의 분량이 각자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인정하시고 달란트 비유처럼 그냥 내게 맡겨진 것 하나로 열심히 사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하나가 두 개 되고 이 두 개를 하나님께서 네 개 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여덟 개 되게 하시고 이것이 30배, 60배, 100배가 되게 하는 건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냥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묻어두고 이게 100배 자라기를 기도하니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구하는 복이 뭡니까? 여러분이 그토록 소원하는 복이 뭡니까? 감사헌금 드리면서 막 구구절절 적는 기도 제목들이 있잖아요. 여기 적는 게 뭐예요? 그 복이 뭡니까? 야곱이 리브가가 그토록 거짓말해서까지 받기 원했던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은요, 예수님 만나고 나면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아질 거예요. 다 포기될 거 아니에요? 그거 가지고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돈이 있으면 죽어가는 영혼 살릴 수 있겠습니까? 내 명예와 권세로 병든 사람을 고칠 수 있겠냐는 거예요. 못 고쳐요. 그거는 누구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특별한 복이어야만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그 복은 뭘로 받는다 그랬어요, 아까? 그 복은 아브라함이 뭘로 받았다고요? 믿음으로 받았다고요. 믿음은 뭘로? 순종함으로 받아냈다는 거예요. 말씀을 행함으로, 말씀대로 사랑함으로 해서 받는 것이지 그냥 빌어줬다고 해서. 그러니까 저희가 성경신 예배 때도 기도했지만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으면 내 기도가, 제 안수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사모하지 않는데 뭐 내가 한다고 되겠습니까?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차려준다고 해도 내가 먹지 않으면 배고픈 거예요, 그냥. 나 그러니까 막 입 벌리라 그러잖아요. 그게 영양이 되겠습니까? 죽진 않겠죠, 배고파서. 저희 애들도 그러거든요. 아침에 막 학교 가려면 밥 안 먹고 가면 막 진짜 비벼요. 숟가락 하나 가지고 일로 와. 1번, 2번 와. 다시 1번 와. 2번 와. 이 사랑으로 먹이는 거예요. 물론 사랑으로. 그렇게 해서 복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목사 의존적인 신앙에서 벗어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여러분이 순종해 나가시면 제가 빌지 않아도 여러분에게 복이 됩니다. 근데 많이 그러잖아요. 무슨 일이 생기면 목사님 기도 안 하시나 봐요. 내가 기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기도를 안 하시는 걸 거예요.
제가 기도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말씀대로 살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복이 안 가는 거지. 저는 알지 못해도 하나님은 아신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러분 찾아가 복을 주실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대로 똑바로 사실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순종하며 사세요. 즐거움으로 기도하면서. 속이면서까지 받고자 했던 복, 빼앗긴 것 때문에 아버지가 죽기를 바랄 만큼 분노할 만큼 그게 대단한 걸까요? 복 받아서 뭐하게요? 결국 야곱은 복을 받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어도 받을 수 있는 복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야곱의 집념은 대단했지요. 형의 장자권을 빼앗고 형의 축복을 가로채고 외삼촌에게 속았지만 또 교묘하게 또 외삼촌에게서 자기 것을 챙겨서 나오잖아요. 나갔어요, 야곱이. 그런데 그걸 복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그럼 야곱이 복이 됐다 되는 건 뭐냐면 이스라엘 조상이 됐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계속해서 대물림되어진 것이 가장 큰 복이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겼다는 게 가장 큰 복이고, 그 아브라함의 자손 밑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났다는 것이 복이지 거부가 된 게 복이 아니라는 건 아닙니다. 인위적인 복은요, 가족의 평화를 깨뜨리고 불화하게 하면서 서로에게 불편을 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민수기 6장 24절부터 27절에 보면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아론에게 축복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희 형 아론에게 이렇게 이스라엘 위해서 기도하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복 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네.
내일 삶에서 마주하는 생명의 말씀을 보시면 신명기 15장 5절 말씀이 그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너에게 복을 주시기 원한다는 말씀이에요. 제발 꼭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꼭 읽어야 복을 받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 말씀을 읽으면 여러분에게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길 원하시는데도 못 받는다니요. 야곱은 속여서까지라도 받고자 했는데 우리에게 적어도 그런 어떤 악한 마음이나 악한 의도는 있으면 안 되겠지만 받고자 하는 집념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허리가 끊어진다 할지라도 내게 복 주시지 않으면 이 허리를 놓지 않겠습니다라고 했던 야곱의 어떤 그 복에 대한 열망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식을 원한다는데 저도 못 먹어요. 저도 못 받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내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신명기 15장 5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그런데 여러분, 명심할 것은 뭐냐면 당연히 받을 수 있는 복은 없습니다. 이 15장 5절 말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했지만 15장 4절에 보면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할렐루야, 그러면 반드시 복을 받겠다는 거예요. 받을 수 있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반드시 복을 받게 될 겁니다. 아멘. 그럼 어떻게? 우리는 반드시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따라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 다른 방법은 없어요. 속여서 받을 수도 없고요. 돈으로 살 수도 없어요. 오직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뿐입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사셔서 반드시 사는 동안에 반드시 복을 받는 여러분 되길 바라고, 그 복 중에 가장 큰 복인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복을 가장 우선적으로 가장 확실하게 먼저 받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